이야, 와, 이게 되네. 어우! 어우! 어, 이거 뭐야. 바닥이 왜 이래? 바닥이 왜 이름스? 오. 네, 안녕하세요. 밀투군입니다. 이것도 좀 섞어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록맨 대회는 지금 찍어놓은 건 많은데 편집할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차라리 찍어가지고 가야지. 뭐야 이거. 이게 설마, 아, 이거는 자동 맵이 아닐까? 이게 자동 맵이었던 거야 이건 사실. 응, 그래 가자. 자동! 자동! 오우! 오, 자동! 오, 자동! 오, 실수하면 깔리는 자동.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성립이 되네? <laughs> 어. 어우. 이야. 와, 이게 되네? 어우! 어우! 오우! 오, 버그까지 이용한 자동 맵이야. 이건 자동 맵, 자동 중에서도 최고 수준에 들어가지 않을까? 거의 최고인데? 이거 봐, 버그를 이용하고 있어. 어어어어! 어! 어어! 어우! 오, 씨. 야! 야! 야, 대단해. 박수를 쳐야 돼. 아니, 이게 자동으로 잡힌다고? 이게 자동이 됨? 오, 자동이 되고 있어. 야, 가시다, 이거. 야, 이건 더 평가받아야 돼. 박스펀. 박스펀이다. 잠시만. 네, 돌아왔습니다. 이게, 이게 뭐냐, 이게. 박스펀이라는데. 어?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건가? 어어! 얼렐렐레. 아, 저걸 최대한 활용한 스테이지구나.
아, 저기 올라오면 안 돼. 올라올 때 가면 안 돼. 한번 터진 다음에 간다. 어우. 어, 이게 뭐야. 아. 이 자식은 뭐야. 아니. 아우. 아머. 응, 이걸 쳐내야 되는 것 같아. 어, 안 되는데? 아, 밟을 때마다 바뀌네, 방향이? 어, 어, 그러네? 아니, 그러면 이거 뭐야? 저걸 미, 밀어야 되는데? 어, 어, 됐어. 아이. 아이. 썩을 놈아, 빨리! 응. 아니, 방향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어. 아이, 썩을! 어, 됐다, 됐다. 와우. 아, 이것도 간맵이다. 이것은 가시다. 꺼져랑. 응. 응, 저것도 어떡해. 저거를 저기까지 밀지 않으면은 바람이 막혀가지고 안 될 것 같아. 응. 아! 와! 어, 처음부터야. 이런, 씨. 어우. 어우. 빡! 어, 그냥 쩍 가면 되는 거였어요. 역시나, 아우! 아, 깜짝이야. 어우. 어, 이건 또 뭐야?
아니. 어, 이거 또 뭐야? 어, 이건 또 뭐야? 아, 에. 아, 이런. 아니, 이거, 이건, 이건 또 뭐, 이, 못 먹게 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 랄랄랄랄라. 아우! 아우! 아! 어, 기다렸다, 쫙. 근데 빨리 안 가면 안 돼요. 어우! 어, 망했어! 아, 망했어! 응. 그렇드. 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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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런 썩을 것들! 어우! 에이씨! 이건 또 뭡니까? 어쩌면 좋은가. 어, 이렇게 해놓고. 됐어. 어, 이렇게 밟아야 돼? 아와. 아와. 뚫룰룰룰. 어, 깬 거 같아. 아이씨. 아이, 놀래키고 있어. 깼다. 어, 이거 뭐야. 바닥이 왜 이래. 바닥이 왜 이럼스. 아니 말이야, 이게 센 놈이 아닌데 바닥이 있다고. 야! 이걸로 승부한다. 근접. 인파이터. 아. 좋았어. 한 번만 더! 어, 한 번만 더. 이겼다. 아, 재밌는데 어려웠어. 뒤에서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응, 가자.
오, 클라우드맨, 어. 오, 잘 만들었는데? 또 뭐가 나오지? 알았어. 록맨을 만드는 사람들의 심리 정도는 알 수가 있어. 또 나오지? 아, 아니구나. 이건 또 뭐야? 아. 어, 이건 또 뭐야? 어우. 어우. 저기서 엇박을 치네. 야, 잘 만든 사람이다, 이거. 아! 아, 무기는 이거 하나야? 락버스터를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어우, 중력. 아, 이걸로 날려버리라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은. 뭐니, 이건. 야! 알렐레. 여기겠죠. 뭐야, 여긴. 쟤는 왜 저렇게 공중에, 예, 아, 물을 이용하는. 아, 뭐, 아이. 오, 잘 만들었어. 어, 관대. 관대한 사람이다. 관대한 사람이야. 아. 아, 이것은 올라가는 블럭. 어. 아니, 이거랑 종합하지 마세요. 잠자리를 여기서 부르지 말란 말이요. 잠자리를 부르지 마. 아! 아! 잠자리! 에라이 잠자리야. 배리어를 치고 가는 전략. 배리어를 침. 좋았어. 배리어 전략. 성공. 어우. 어, 떨어지게 되놨네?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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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 어, 스컬맨. 아, 이놈 엇박을 친다고. 아, 이게, 이게. 이게. 레이저, 뭐야. 레이저가 못 됐다고. 야, 이거, 이거, 이거 장난이 아닐 것 같다, 이거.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야, 장난이 아니다. 장난이 아닙스. 장난이 아닙스. 아이. 어, 이거 뭐야. 에? 이걸 이런 식으로. 어, 한층 어려워졌어. 어, 발사되기 전에 이렇게 가야 돼? 아우. 어우, 장난이 아닙스. 어우. 어우. 내가 가고 싶은 건 이쪽이 아닌데. 이쪽이 아니면슨. 에? 어어어어! 어! 어! 어, 뭐야, 이거. 어, 다행이다. 어! 어, 랄랄랄랄랄. 아, 빠른 판단 능력. 응. 됐어. 뭔가 이제 수중으로 뭐 할 것 같은데 보스가 아니라? 어, 보스네? 어, 근데, 근데 바닥이! 어, 바닥이! 바닥이!
야, 이거 망했다. 아, 아이. 어, 사방팔방이. 어, 사방팔방이 저게 뭐야. 그래가지고 무기를 이딴 걸로 줬구나. 아우와. 아니, 이러면 망한 거 아님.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안 터져? 아이! 맞아랑. 맞아랑! 맞아랑! 어, 너무 어려워. 아. 아! 아이! 뒤질, 뒤질, 뒤, 뒤질, 아이. 뒤질 수 없어. 어머! 터져라! 터져야 한다! 가자. 터져야 한다! 좋았어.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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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점스! 터졌어. 딴 게 터졌지만. 이것은 무엇인가? 이것은 무엇인가? 아. 열쇠가 두 개다. 바람바라바라바람. 어머. 어, 막히면 다시 가야지. 막혀라! 응. 아, 저놈은 대가리를 쳐야 되는데. 아니, 이건 뭐야. 파워 어댑터로 이거 폭, 폭사를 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맞아. 넌 그냥 가. 저 분리하면 짜증나지. 야, 이거 간맵인 것 같다. 야! 아이템을 내놔라. 두루두루둥. 빠빠빠빠빠.
아! 내려와라. 저런 놈은 방패를 뚫어버려야 돼. 저거는 왠지 먹으면은, 아, 먹어야 되는구나, 열쇠 때문에. 아, 이 자식이 진짜. 아, 이 자식이. 어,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없애고. 빨리 없애야 돼. 어, 이런 씨. 어, 슈퍼록맨 드디어 쓴다. 이거 보고 싶어도 보지 못했던. 예, 이 단 점프가 가능한 이 슈퍼록맨. 약한데? 쓸데가 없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임, 저건. 저건 뭐였음. 뭔가 숨겨진 게 있나? 열쇠가 있을 수도 있다. 응, 개뿔도 없을 것 같지만. 없다, 없다. 없어, 없어. 없어. 아, 아, 이 자식 한 대 맞으면 너무 아프단 말이야! 어우. 아, 롱이 붙더니만, 이건 롱이잖아, 진짜, 롱. 록맨. 너무 길다. 오, 록맨. 이것이 록맨. 록맨. 어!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이런 쓰레기 무기였나? 음, 슈퍼팩이 난 것 같은데? 음. 음, 이게 컨트롤이 편해, 일단. 이 단 점프라. 하! 오우. 네, 그럼. 네, 이거는 시청자가, 시청자가 만든 겁니다. 봐야지. 네, 로딩이 무지막지하게 깁니다. 그건 대작이라는 거야, 이거는.
뚜뚜. 에, 저 밟으면 저렇게 되는 거야? 그렇군요. 하지만 심한의 힘으로. 심한. 어차피 시력에 그렇게 의존하지 않아 나는. 뚜뚜뚜. 안 잡아도 될 것 같아. 무엇이면 아, 아. 뭐, 뭐. 에이, 저기 저기 박혀있네. 헉, 아이, 헉, 아이 이 얘기. 헉, 응. 헉, 응. 헉, 아이. 심한 마음의 경지. 어, 됐어. 아, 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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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체력 좀. 체력을 아예 이 안에 넣는 경우가 있는데, 아, 안 넣었구나. 응, 됐어. 이 단 점프는 안 되지. 큰일 날 뻔했네. 이 단 점프로 넘어갈 뻔했어. 아, 빨리 없어져, 임마! 어, 이건 뭐지? 어우! 어, 이 단 점프! 헷갈려! 맨날 쓰던 이 단 점프가 없어. 먹어주고, 저격. 응. 아! 어, 이런 대작을 봤나. 아. 아, 이건 좀 침착해야 돼. 침착한 침착맨. 어! 어! 개와 고양이! 개고양!
아! 까마귀! 브레멘 음악대! 브레멘 음악대! 체력 좀! 아, 체력 좀, 임마! 체력을 내놔! 아이. 이 캔을 쓰자. 보스야, 뭐. 맨날 그놈이 그놈이니까. 아우. 아이. 아이. 에이. 나갈 때 시간이 걸려. 응, 응. 응. 어, 뭐야, 여기가 길이 아닌, 아, 아니구나. 어! 어우! 어! 어, 저기서 나오잖아! 난 압니다. 아씨. 됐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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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내가 호날두인가? 아, 아, 이거, 그냥 지나가 버릴까? 그냥 지나가 버리는 게 빠르군요. 아, 바퀴! 이분 내가 이 바퀴벌레 싫어하는 걸 아시는구나. 아이! 아니. 아, 이게 아닙니다. 아이, 아이! 꼬였어, 꼬였어, 꼬였어. 아, 꼬였어. 어, 꼬임. 괜찮아. 조금만 더 가면 체력 회복, 회복이 가능할 수 있어. 야, 임마! 어우! 아! 빅. 야, 바퀴가 되게 빅하다. 일단 진정을 하고.
아, 여기 너무, 너무합니다, 여기. 요 구간이 조금, 어, 정리. 정리 끝! 어, 날아가 버렸어. 좋았어. 어, 여기 뭐가 저기 있다는 거는 여기서. 호우! 아무것도 없잖아, 이씨. 어! 어, 이건 뭐지? 하나만 먹을 수 있는 건가? 아, 보스전을 아무거나 하라고. 네. 아무걸로나 하겠습니다. 네. 록맨으로 가겠어. 그래. 어우. 아, 되게 잘 만드셨는데? 오우! 오! 카타르시스. 카타르시스. 다 먹어야지. 따봉.